안녕하세요. 퍼즐러갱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제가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했습니다. 기다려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는 꾸준히 주기적으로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약속을 드리면서 퍼즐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퍼즐은 과연 무엇일까요? 예, 위에서 보면 동그라미의 가운데 시커먼 구멍이 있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돌리면 이렇게 아주 예쁜 새가 나옵니다. 제 눈에는 올빼미처럼 보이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카나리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카나리든 올빼미든 이 좁은 새장 속에 지금 갇혀 있습니다. 불쌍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 퍼즐의 목표는 이 좁은 새장 속에 갇혀 있는 이 새를, 예쁜 새를 새장 밖으로 빼내는, 탈출시키는, 구출하는 그런 목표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니까 이 날개가 좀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좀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꼬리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 부분이 양쪽 끝부분이 넓어 가지고 이게 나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걸리고 있죠. 이 창살, 사실은 쇠창살이 아니라 나무 창살이긴 하지만 넘어오지를 못하고 있고요. 또 한쪽에서는 이 부분, 이 날개 부분이 한쪽 이 창살, 나무 창살 쪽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여기 이 부분 발 때문에, 다리 때문에 걸려가지고 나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령껏 한번 살펴보니까 이게 또 이런 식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약간 이렇게 돌아가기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돌아가기도 하죠. 안에서 좁은 듯 하지만 약간 누울 수 있을 정도까지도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움직임이 없습니다. 여기에서 걸려 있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 새를 어떻게 구출을 해야 될까요? 자, 이 퍼즐은 스타팅 포인트가 이 창살들이, 나무 창살들이 간격이 똑같지 않다는데 일단 착안을 해야 됩니다. 잘 보시면 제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육안으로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유심히 살펴보면 이 부분이 이쪽이나 이쪽보다 조금 한 2mm 정도 넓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아, 그렇다면 이 새를 이쪽 부분을 통해 가지고 구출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제가 이 부분으로 빼내려고 하더라도 이게 지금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 돌려가지고 이걸 뭐 돌리기도 힘들고요. 이 새가 지금 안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돌리기도 힘듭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꼬리 부분을 빼내려고 이쪽으로 빼내려고 해도 여기가 지금 걸려 있습니다. 이 부분이 걸려 있죠. 그래서 이게 나오지는 못하는데 이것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날개를 딱 이쪽 사이로 이렇게 맞춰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날개를 살짝 조정을 한다고 하면, 즉 이 정도로 살짝 돌린다고 가정했을 때 살짝 지금 보이시죠? 이게 아니라 이렇게, 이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돌리면은 의외로 쉽게 꼬리가 이 부분으로 나오는 걸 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까는 분명히 이렇게 딱 새의 날개가 꼬리와 일직선이 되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해도 이 꼬리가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날개를 살짝 돌리면, 각도를 조절하면 이 꼬리 부분이 싹 이 창살 밖으로 나오는 이런 현상. 이게 이 퍼즐의 스타팅 포인트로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꼬리를 잡고 이제 뒤집어 이 전체 몸통을 빼야 되는데 이 날개 때문에 걸려가지고 지금 또 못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날개를 한번 쭉 아까 돌아가는 걸 목격을 했기 때문에, 알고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위로 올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잡아당기면 두 다리가 밖으로 나오는 것이 느껴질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 나왔죠. 그래서 이 나온 상태에서 이제 이걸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미 동그란 이 몸체도 이 바깥으로 이 두 개의 나무 창살 사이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돌리면 당연히 돌아가겠죠. 그래서 아주 가볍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천천히 빼면은 이 새가, 어여쁜 새가 나올 것입니다. 그냥 대충 빼려고 하다 보면은 이 부리에 아주 조그마한 부리가 걸려가지고 안 나올 것입니다. 그러나 천천히 조심스럽게 돌리면서 빼면은 이렇게 아주 예쁜 어여쁜 조그마한 부엉이 또는 카나리 새가 딱 탈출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의 퍼즐의 미션을 달성한 상태입니다. 빠른 속도로 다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넓은 부분을 차지하겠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안으로 구분하기 힘들지만 여기가 약간 넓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집어넣고요.
이 부분이 맞는 것 같은, 예, 이 부분 맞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넓고요. 살짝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돌립니다. 그리고 원위치 하고요. 이 부분을 날개를 다시 아래쪽으로 돌린 다음에 날개를 잡고 살짝 돌리면 안으로 쏙 들어갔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뭐 적당히 돌려주면 이 새는 상당히 빠져나오기 힘든 원래 퍼즐의 상태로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소개해드린 Bird in the Nest 또는 canary in the nest, 새장 속의 카나리, 새장 속의 올빼미 또는 새장 속의 예쁜 새 퍼즐 상당히 귀여웠습니다. 책장에 꽂아놓고 관상용으로 예쁜 모습 보면서 편안한 마음, 즐거운 마음을 가질 수도 있도록 하는 그런 퍼즐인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퍼즐러갱, 오늘 이 퍼즐을 소개하면서 다음번 또 재미나고 즐겁고 신기하고 유익한 퍼즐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happy puzzling!